출발!
Let's get it!
올해도 밑에 쭈와
짜자자자. 왕코 와 아이들 그리고 희정이. 아하하하하하.
눈치 따지 눈치 따지 눈치 따지 눈치 따지 눈치 따지.
근데 이거 모기장 이렇게 돼 있으려면
잠을 안 자면 토해서 너 일단
선글라스 네 거야?
아니, 여기 있던 건데?
자.
아 그래? 거기 있었어? 급하게 바뀐 거 어떡하라는 거야?
준홍!
좀 천천히 왔어야죠.
천천히 가고 있었는데?
위험해 애들이.
누나 나 최대한 천천히 오는 거야.
준홍아.
아니야, 더 천천히.
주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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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주토도 가요. 주토.
음!
그렇게 맛있어요?
음! 친구분이 이게
안녕.
음.
실력이 좋으시네.
그니까.
먹어봐서 너무 달다고 생각해서 엄청 달다고 느꼈을 것 같아.
내 껍질 이렇게 애핸드 다 완전 underwater지. 음.
민물. 무섭나요, 그대? 너한테 빛이 갈까봐? 가슴 속에 아마도 사랑이 꿈이라도 좋겠어. 제발
어떻게 하냐 너 진짜.
수만 있다면
잘하네.
잘하지.
어, 아, 어, 앞에 봐야 돼.
뒤로 가. 엄마 아빠 말하기 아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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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이거.
어, 손을 잘.
프로 유튜버 같다. 장비 같은 거 아니야? 아, 진짜 오빠 찍어 빨리. 일로 가자.
상품권 네 장이랑 대번호표 네 장 먼저 드릴게요.
네.
티셔츠 사이즈 M 사이즈 하나, M large, X large, 투 X large 맞으실까요?
네.
어, 요거나 그거 보여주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예.
안녕 얘들. 인사 고마워.
<laughs> 준호, 일로 와. 아휴, 아휴, 어떻게든 쉬하려고 참.
야, 일로 와. 이 조그만한 거 사. 아유, 죽겠네.
아우 씨 팔 거. 가만히 있어 좀.
한 대 맞았죠?
아니 저기 가서 놀게 하든가.
그래, 우리 놀러 가자.
아, 똥만 버리고 올게. 저기 버리는 데 있대.
개똥, 개똥, 교환소.
두 개 쌌는데 아쉽다.
개똥 교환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응가를 버리고 나와도 뭐 받았어?
뭔가 주셨어. 어, 치킨이네.
오.
좀 많이 오는데? 이거 좀 할까?
아, 물품 보관소가 있어요.
오, 괜.
어, 강영욱 님이다.
어, 진짜네.
지금 사진 찍어버려?
저 강씨 아저씨도 추워가지고 위에 입었네.
사진 찍자, 사진 찍자. 어, 저기 있구나. 사진 줄이. 일로와. 어, 사진 줄 엄청 기네.
형님 표정이 좋네.
네, 내가 하나 다.
이제 빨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일로 오세요. 가운데가 여기다.
어이, 어이.
여기다, 여기다.
카메라 한번 찍어볼 수 있나요, 저희?
네, 그러면 찍어요.
안녕하세요.
아, 희정아.
왜?
야, 이거 먼저 해.
아, 왜?
알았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세진이가 준호이 주토 다 볼 수 있나?
아,
이게 풀어놓으면은 뭐.
뭐 상관없지. 푸는 것까지만 해줘.
아, 조립고 가자. 아.
목줄은 겨- 운동장 들어가서 볼게요.
잠시만요. 네, 입장 잠깐만 이따 도와드릴게요.
어, 근데 밑줄은 같은.
여기 off-leash zone이니까 뭐, 아, 준홍 기다려. 준홍 기다려. Off-leash. 가! 그렇지. 우리 주토도, 우리 주토도 off-leash. 강아지가 제일 좋아하는 장소. 그냥 목줄 풀고 날. 준홍, 준홍 가자 가자.
여보, 이거 좀 잘 안 돼요.
주토 놀아.
장대타요.
주토 남자한테. 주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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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토 일로 와라. 주토, 준홍 일로 와. <laughs>
옷 벗겨주려고 했는데.
입혀놔. 얘도 잘 노는데.
숙소 체크인합니다.
네.
Let's go.
Let's go. 김채민도 진짜 종아리가 알다리다.
미찌야, 좋아? 삼촌이 널 위해서 큰 숙소를.
방금 이거 방금 들어갔는데
오, 오, 쉣.
너무 좋아. 저것도 찍어서 공주 잘 끌고 와.
클린 룸이라는데.
비밀번호 다 찍혔네. 잘 됐다.
초기화 되겠지.
세 개밖에 안 알려줬어.
먼저 나라라라.
와우.
들어가 들어가.
와우, 이거 좋은데?
키가 여기 있었군요.
여기 여기 키가 여기 있, 이거를 여기다가 여기다가 어?
오.
하면 되는 거예요.
화장실 욕조 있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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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욕조 있다, 문호야.
좋다.
와, 여기 야, 이거 공연해도 되겠다.
들어가.
와,
와, 방이 엄청 넓다.
누가 그러느냐?
누가 누가 그러느냐?
우리 집이 이만했으면 좋겠다, 문호야. 나 이만한 집으로 이사시켜줘. 문호야, 나 이만한 집으로 이사시켜줘.
맛있게 해야지. 킹 잔디광장.
일로와 일로와. 방 넓으니까 마음껏 뛰어놀아. 집에선 못 뛰어놀았잖아. 빨리 와. 준호, 어? 빨리 와. 막 돌아다녀. 막 돌아다녀. 막, 막 돌아다녀. 막 돌아다녀. 막 돌아다녀.
이제 다음부터 블랙리스트 되겠다. 어? 내 말 통하지 마.
아! 아이씨, 또 잡아. 아, 그만해, 진짜 아파.
그러니까 말 똑바로 알았다고 하라고.
알았다고.
듣고 싶어 진짜로?
아야, 구분이 안 되네. 나를 왜 때려 그리고?
너 등 맞았어.
아니 왜 이렇게 때려? 진짜 아파 죽겠어.
왜 그러니? 왜, 왜 그런지 왜 그런지 생각해봐. 네 머리로. 왜 그럴까? 너 때문이지.
내 젓가락이? 아니 아파.
하지 말라고.
알겠다고.
뭐 하시는 거죠? 눈이 왜 그래요?
점심은 지에스 편의점에서 태민이가 음, 군대식 공화춘 불닭볶음면 조합을 알려준다 했습니다.
썰님, 거기서 뭐 하세요? 뛰어내리면 안 돼.
빨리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마. 쌀이야?
네, 요게 진짜 예쁘거든요. 우리 주토는 요거 속눈썹이 요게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눈이 예뻐요. 구로해.
강아지 특. 맨날 찍으려고 하면 하든지 나남. 준홍아 또 땅 파봐. 아, 땅 멈추고. 구공탄 시장 도착. 점심 저녁 먹으러 왔습니다.
찍어야 돼 이거. 하남자야. 그래 요거 찍어야 돼. 하남자. 공도 삼 번이래.
하남자 아닌데요?
공도 삼 번. 우산 들어주기 싫고 막 그런 게 하남자지 뭐. 내가 높이 올리기가 힘들면 도와주는 게 인...
음, 이런데 순댓국집이 많네.
진짜 맛있겠다. 아, 예쁘다.
네일, 네일집도 아니고.
어, 강쥐들 많다.
아, 여기 강아지들 안기고구나.
안녕하세요.
아, 여기도 또 있다.
아, 이거 뭐 팁도 다 받고 이거 참. 네, 누가 춤을 잘 춘다고요? 아, 우리 수진 씨가 춤을 너무 잘 춘다는데요. <laughs> 계속 춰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어, 이게 뭐야?
여기 맞네. 디저트 와와.
아, 신나는 거 해드릴까요? 네. 이 노래는 어떨까요?
응, 강아지도 있다.
아, 귀엽다.
강아지들 있네.
<clears throat>
저 마이크 고음, 고음 조금만 더 주세요. 고음.
나는
이렇게 되나 보네.
그리고 저 앞에도 고깃집 많은데 여기 딱 가도 되겠어?
음.
여기 사람 많은데?
그래, 가보자. 그래.
가보자.
난 좋아. 냉삼 좋아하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
에.
좋다 좋다.
아니, 좀 기름이 나와야지. 기름 좀 나와야지.
스펀지밥 같아.
누가 성인모 데려왔나? 누가 일병 데려왔냐?
이거 왜 하는 거야 이거?
잘 안 보여서.
이분 왜? 이러고 찍는 거야?
잘 안 보여서.
그렇게 하면 잘 보이잖아. 가면서.
옳지.
희정이 이모가 만들어준 강아지 간식 너무 예쁘죠? 군침이 흘러요.
안돼 미츠 삼촌이
간식 먹을 사람! 간식 먹을 강아지!
근데 골드키위는 주면 안 되나, 애들?
어?
안돼.
어, 그래? 알았어.
몰라.
간식 먹을 강아지.
사실 몰라, 미안해.
괜찮아, 내가 다 먹어.
이거, 이거 주기가 좀 편하네.
그거 근데 오빠 끝에 꽃이 뾰족해.
이거 떼서 주려고.
뺏어줘. 어, 어.
일단은 일로 와. 주토! 간식 안 먹어? 빨리 와.
왜 저를 찍고 있는 거 같아?
어, 나오긴 하네.
절로 꺼져, 애들 먹는 거.
근데 배가 진짜 많이 나왔다.
준호.
아!
큰 준홍이 먼저.
아!
준홍.
아, 나와, 나와.
준홍이.
그거 닭이야.
음, 좀 주지 뭐.
그냥 먹으라 그래.
믿지?
눈물 좀 흘리고.
아, 편의점 갔다 올 거야. 세진이 맥주 사.
응. 주토.
뭐 편의점은 언제 산지.
맞아.
일찍 문 닫지 않았어?
맛있어?
야, 이십사 시야.
리조트 편의점이 일찍 문 닫아.
앉아야지.
귀. 귀는 주토.
밑에 앉아야지.
주토. 응.
앉아야지.
그 다음에 통.
준홍이 하나 먹고, 몸통은 밑에.
앉아, 앉아, 앉아.
아, 밑지.
옳지. 아, 나 나오지.
귀엽다.
어.
<laughs> 말이라도 해주지. 뒤돌았는데 카메라 렌즈가 날 보고.
칼로 잘라온대요. 보여줘.
야, 희경아, 너 진짜 잘 만든다, 근데.
이거 이쁘네.
근데 그거 알지? 똑같은 걸 만들어서 좀 귀엽게.
처음부터 여덟 조각으로 잘랐어.
일단은 이건 통으로 준다.
삼촌한테 나 삼촌.
안 돼.
아니야, 이거 뭐 줘도 돼. 이 정도 조각은 통으로 준다.
희정아, 저기 소는 안 들어가겠지.
앉아. 개인기 보여주면 줍니다.
어, 소 없어. 다 닭이야.
개인기 손.
싹 다 닭.
옳지. 코.
닭이랑 쌀가루 이런 거.
한 됐어.
하이파이. 아니, 너 말고, 너 말고.
어?
근데 뭐 막 막 죽진 않잖아.
준홍이 하이파이. 옳지.
근데 소는, 소는 안 돼. 주사 맞았어.
아, 소.
얼굴이 완전 부어, 준홍이가.
그 정도야?
응.
우리 미, 밑에 미츠 기다려.
나 집에 갔는데 이상한 애가 한 마리 있었어.
답장했어, 이정아?
기다려. 옳지. 손.
채팅창 들어가 봐.
미츠 손.
디엠 답장했어.
옳지. 먹어. 와유, 이 먹보, 우리 먹보. 먹보 주토는 진짜 흥분해서 난리야. 치기, 치기만 못 먹었고.
우리도 사진 보내주자.
미츠, 아, 미, 아니, 주토.
주토.
손, 손.
인스타 몇 장까지 보낼 수 있지?
아니, 흥분하지 말고, 흥분 좀 하지 말고. 기다려. 하이파이.
여기 충전해지.
옳지.
충전해지, 이정아.
응.
<laughs> 간식 많이, 많이, 좀 맛있다?
저녁 이걸로 퉁치자.
응, 많이 먹었어.
기다려.
기다려.
너무 귀여운데.
먹어.
그거 미쯔 거잖아. 미쯔, 미쯔 먹어?
미츠도 먹어. 먹어.
미쯔 먹어? 이렇게 붙어있는 거 너무. 여기도 와주세요, 카감님.
음.
궁뎅이 붙이고 하는 게 너무.
안 뺏어가. <laughs>
미쯔도 찍어줄래.
음, 좀 찍고.
다시 검은 색깔을 지나서. 음. 오늘 피크민 오지게 키우네. 나 복숭아랑 사과랑.
음.
와, 공원 잘 돼 있다.
어, 이뻐.
아, 예쁘다. 이것저것 했어. 에헤이. 어, 잘 돼 있네.
잘 돼 있다. 여기서 한번
김미쯔.
이쁘다.
희정아, 일로 와. 같이 찍자, 우리.
김치 가운데고.
김무찌 너, 미쯔라. 무쯔, 무쯔는 누구고?
김미쯔.
김미쯔. 너가 가운데야.
앉아, 앉아.
아이고.
원산이야?
와, 뿌이.
안녕. 아이고, 리조트 왔어요.
예, 태민이가 질투한다. 무조건.
어쩔 수 없지.
이걸 다 빼고 간다고? <laughs> 이런다고.
예.
근데 우린 깨웠어. 걔가 안 일어난 거야.
깨우진 않았어, 솔직히.
안녕.
야, 발자국 봐. 김미쯔 너무 귀엽다.
아, 귀여워.
여기 책 읽는 곳인가 봐.
귀여워. 관에서
숲속 도서관이래.
사냥은 어려워.
응. 새로운 친구다. 인사.
아이고 예뻐라. 왜 그래? 인사를 예쁘게 해야지. 안녕하세요 해야지. 가자 형제들. 가자 형제.
갑자기?
김미쯔 잡으러 가는 거야 이거. 김미쯔랑 속도 맞추고 싶어서.
천천히 가봐.
그치? 조그만한 것 때문에. 아이고 예뻐라.
<laughs> 자연스럽게 안 지나가고 그냥 카메라를 가리면서 지나가네.
준호 감정.
이거 주토생이 안 되지?
뭘 보내?
뭘, 뭘.
상대가 개웃겨. 우리들.
나 그냥 참 갈겨버려.
알 좀 치워봐.
내가 이겼어. 미안해.
영급.
망통이라고 하지.
망토?
어.
와, 너 제일 좋은 거야, 태민아.
어, 운 좋게 떴네.
역시.
카지노 가서 돈 벌게 해주세요. 돈 벌게. 우리 집 삼, 삼 대가 그냥 이거 쥐고 가는 거야.
야, 카지노 가자.
그냥 가가지고 그냥.
신이야.
즐거운 고스톱 시간.
아휴. 오.
아, 손 나온다. 망했다.
오,
막판에. Get the fuck. 졌는데?
낫다.
뭘로야?
피 삼
삼 점.
삼 점
점. 그녀의 선택은? 그녀의 펜은? 그녀의 펜은?
무조건 고지.
그녀의 펜은? 펜은?
무조건 고, 무조건 고, 희정아.
펜은? 펜은?
청단 살았잖아.
펜.
수비야, 피박 잡고 그냥 수박이다.
그냥 야, 피박해.
난 피박 아닌데? 다섯 개라?
다섯 개 피박이야.
여섯 개부터가 아니야?
스톱!